지난 이십일 일 북한의 첫 정찰위성이 발사됐습니다. 공중으로 발사하는 발사체에는 액체연료와 고체연료가 사용되는데요. 보통 인공위성에는 액체연료를, 미사일에는 고체연료가 채택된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연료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발사체의 연료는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연료와 연료가 반응할 수 있도록 하는 산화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구성물이 액체인지 고체인지에 따라 액체연료와 고체연료로 나뉩니다. 액체연료는 연료와 산화제가 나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고체연료는 연료와 산화제, 그리고 잘 섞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결합제가 뭉쳐진 화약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체 연료와 액체 연료 발사체는 신속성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가 납니다. 액체 연료의 경우에는 연료와 산화제가 발사체 내에 장시간 보관될 경우 주변 환경에 의해 변질, 손상되기 쉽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발사를 할 때마다 연료를 탑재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발사 준비 기간만 삼십 일 이상 소요된답니다. 고체 연료는 액체 연료에 비해 변질의 위험성이 낮아 저장성이 높은데요. 그래서 발사체에 미리 연료를 탑재할 수 있어 유사시 보관 상태에서 신속히 발사도 가능하고 누출이나 연소의 위험성도 낮아 발사체의 이동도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액체 연료는 연료와 산화제가 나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료와 산화제를 공급하는 밸브를 조절할 수 있어 발사체를 멈추거나 재가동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궤도를 정밀하게 수정해야 하는 인공위성이나 우주선에서 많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첫 군정찰위성의 발사체인 스페이스X의 일 단 로켓도 액체 연료를 사용해서 발사를 하더라도 지상으로 회수해 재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고체 연료는 한번 점화하면 되돌릴 수는 없지만 순간 추력이 높아 미사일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체 연료는 연료와 산화제가 서로 섞이는 과정이 필요 없어 내부 구조가 단순합니다. 그래서 발사체 중량도 가볍고 제작 비용도 저렴합니다. 반면 액체 연료는 연료와 산화제를 연료탱크에서 연소실로 보내야 해서 구조가 복잡하다 보니 발사체 규모도 크고 제작 비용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사했을 때 어떤 연료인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발사 당시 기체의 모양과 색입니다. 고체 연료는 콜드론치 방식으로 발사를 하는데요. 그래서 치마 형태의 기체가 형성됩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기반의 연료가 주를 이뤄 그 반응색인 하얀색 기체가 대부분입니다. 액체 연료는 핫론치 방식을 이용해 주황빛의 촛불 모양의 기체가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첨단 미래 전장에서는 연료도 중요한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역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세한 뉴스바바였습니다.